봅시다. 원래 중학교 1학년에서 1차 방정식의 활용이 아마 가장 어려운 단원일 거예요. 근데 얘는 이제 선생님이 바로 문제를 풀어주면서 이제 확인할 텐데 우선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1차 방정식 활용 문제를 푸는 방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활용 파트가 들어가게 되면 항상, 항상 요 네 개의 줄이 나올 겁니다. 네 줄이. 네 줄이 나오게 되는데 첫 번째, 문제의 뜻을 파악하고 구하고자 하는 수량을 X로 놓는다 라고 돼 있거든? 근데 실제로 구하고자 하는 수량을 X로 놨을 때 안 되는 문제들도 되게 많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내가 무엇을 구하는 것이 편하겠구나. 그래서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걸 찾아내야겠다 라고 하는 형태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수량 사이의 관계를 찾아 방정식을 세운다라는데, 방정식, 얘들아, 등호가 사용된 식이잖아. 그러니까 같다라는 의미를 여러분들이 실제로 만들어내야 됩니다. 같다라고 하는 형태를. 그 다음에 방정식을 푼다. 그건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웠던 거 그대로 사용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구한 x의 값이 문제의 뜻에 맞는지 확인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도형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가는 거야. 그리고 사실은 구하고자 하는 것을 확인한다라고 얘기했을 때에는, 다시 한번 확인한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앞에서 구했던, 맨 처음에 구하려고 하는 수량을 x로 온다 그랬잖아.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다시 한번 문제를 차근차근 읽어본다 라고 하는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옛날 사람들부터 옛날부터 계속 내려온 것들, 관계식이라는 것이 있는데, 관계식은 반드시 외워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속력, 농도, 그 다음에 일의 어떤 속력이라고 얘기하는 형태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외워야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관계식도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하나씩 하나씩 얘기를 들어줘 볼게요. 봐. <clears throat> 최대한 문제를 많이 풀어줄게요. 봐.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48세. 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꾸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보시는 게 좋아. 현재 아버지의 나이와 아버지하고 아들의 나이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나이는 48세, 그 다음에 아들의 나이는 16세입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가 두 배가 되는 것은 몇 년 후냐라고 봤으니까 나도 모르는 거지 뭐. 그지? 몇 년 후인지 몰라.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하려고 X년 후라고 얘기하려고. 그럼 아버지는 어떻게 되겠어? 아버지의 나이는 48 더하기 X가 될 것이고, 중간에 아들 나이도 같이 먹겠지. 16 더하기 X입니다. 그럼 중간에 있는 내용을 보게 되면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48 더하기 X하고 두 배니까 곱하기를 해주는 거잖아, 그지? 두 배, 16 더하기 X를 했을 때, 얘들아, 방정식 세워야 되잖아. 아, 두 배가 되면 같아지겠구나 라고 하는 형태로 방정식을 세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냥 48 더하기 X라고 얘기하는 것은 괄호를 풀어야 되잖아. 16 곱하기 2 하면 32 더하기 2x. 선생님이 양수가 더 좋다 그랬잖아. 요 x를 여기로 넘겨주면 얼마? 플러스 2x 마이너스 x니까 x. 그 다음에 32를 여기로 넘겨주면 얼마? 48 빼기 32니까 얼마? 16인가? 16. 이렇게 표시해서 답은 얼마 나온다? 16년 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어준다 그래서 선생님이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 구하려고 하는 걸 x라고 놨지. 이런 문제 쉬운 문제야. 알았지? 그 다음에 이거는 선생님이 밑에 있는 문제들도 같이 풀어줄게요. 봐봐. 둘레의 길이가 34m이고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2배, 세로의 길이 2배보다 10m 짧은 직사각형이 있대. 가로의 길이를 몇 미터로 하면 되겠는가 라고 해서 가로를 x로 놓을 거란 말이야. 그지? 가로를 x로. 그러면 요렇게 그냥 선생님 직사각형 그릴게요. 직사각형 다 그려볼게. 그려놓고 난 다음에 봐봐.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의 2배보다 10m 짧다 그랬거든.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로를 x라고 놓으면 가로의 길이 뭐라 했습니까? 여기들 어떻게 할 거야? 세로의 길이의 2배인데. 아, 어렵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세로를 x로 놓고 가로의 길이를 표시하는 거지. 세로의 길이의 2배보다 10m 짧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놓는 거야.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구하는 건 이거가 되는 거지. 그지? 이걸 놓치면 안 되는 거야. 그런 상태에서 선생님 관계식을 세워야 되는데요. 그랬을 때 둘레의 길이가 34m라 그랬잖아. 그러면 가로 더하기 세로 하면 얼마 나와야 돼? 34의 반, 17이라는 거지. 그래서 x 더하기 2x 빼기 10, 다항식이니까 가로 쳐주는 게 좋아. 17입니다. 라고 17이라고 하는 관계식을 니네들이 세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괄호를 풀면서 얼마? 3x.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10이니까 넘기면 얼마? 플러스 10이 되니까 27. 그래서 여기다 3분의 1, 여기다 3분의 1. 그지? 그러니까 x는 얼마? 9입니다. 라고 얘기해야 돼. 그럼 이게 답이 9니? 9 절대 아니야. 왜? 왜 9가 아니야? 우리가 구하려는 건 이거니까. 그러니까 확인하라는 소리야. 거기다 다시 집어넣으니까 가로의 길이는, 그지? 가로의 길이는 2 곱하기 9 빼기 10 하니까 얼마 나온다? 18에서 10 빼니까 얼마? 8입니다. 라고 찾아낼 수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야. 됐죠? 이렇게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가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세 번째 문제지. 자릿수에 대한 문제입니다. 두 자리 자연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1의 자리 숫자가 8이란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하는 거잖아. 두 자리 자연수. 그러면 얘가 8입니다. 라고 얘기해 놓고 이 자연수의 각 자리 숫자의 합은, 그러니까 이 자연수는, 그지? 이 자연수는, 선생님 자연수를 구하는데 이거 뭐라고 놓죠? X.
라고 놓는 거야, 일부러. 그럼 x 곱하기 8처럼 보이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숫자를 표시할 때 봐. 28이라고 얘기하면 28 곱하기가 아니라 28이라고 읽잖아. 어떻게 읽어? 2 곱하기 10 더하기 8이라고 읽어야만 해. 그러니까 10의 자리 숫자에 대한 곱하기 10, 100의 자리 숫자는 곱하기 100이라고 읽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숫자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야 돼? 10 곱하기 x 더하기 8입니다. 이렇게 표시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두 자리 자연수니까. 알았어? 그랬을 때 이 자연수는 이라고 얘기해놓고 그 옆에 보니까 각 자리 숫자의 합, 아, x 더하기 8 말로 표현하고 있지. 3배보다 2가 작다고 합니다. 얘가 더 어떻다는 거예요? 자연수는 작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더하기 2를 해주거나 여기다 빼기 2를 해주면 어떻게 돼? 같아집니다. 라는 말이잖아. 그지? 작다 그러니까 더하기 2 해주면 안 돼. 2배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빼기 2 해주면 같아집니다. 그러면 요거 전개하면 3x 플러스 24 빼기 2 하니까 빼기 22겠지. 그지? 그러면 요게 10x 더하기 8이니까 얘들아 요걸 넘겨주자. 그럼 얼마? 7x. 그지? 요걸 넘겨주자. 8 빼니까 얼마 나오지? 아, 8 더하니까 30 나오나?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선생님 계산 뭐 틀렸다. 아이고, 플러스 22지, 그지? 플러스 22. 그럼 넘어가니까 얼마? 8 빼주니까 14 나오지, 그지? 그래서 x는 2입니다. 이게 답이니? 확인해야지. 문제에서 봤더니 자연수를 구하래. 어이구, 선생님 답을 적어버렸네. 그지? 뭐라고 돼 있어? 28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갈 수 있어야 돼. 됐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네 번째 문제 보자. 네 번째 문제는 연속하는 세 홀수라고 그랬거든. 연속한다라는 말이 있을 때, 연속한다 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이 자연수 그러면 연속하는 세 자연수 그럼 x, x 더하기 1, x 더하기 2, 즉 얼마씩 차이 난다라고 생각하면 돼? 1씩 차이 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런데 연속하는 세 홀수라고 얘기하게 되면 얼마씩 차이나? 1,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5니까 얼마씩 차이나? 우리가 원하는 건 여러분들이 둘씩 차이 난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놀라고 x에 x 플러스 2에 x 플러스 4 두 개씩 차이가 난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야 돼. 그런데 세 홀수의 합이 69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X 더하기 x 플러스 2 더하기 x 플러스 4 라고 얘기해놓고 69 하면 되잖아. 그지? 여러분들 대부분 이렇게 풀 거예요. 그런데 만약 가장 큰 홀수, 아하, 이거 구하란다. 놓치면 안 되겠네. 그지? 얘를 꼭 x로 놓을 필요는 없는 거야. 그럼 얘 다 구한 다음에 x 구한 다음에 x 플러스 4 구하면 되잖아. 그럼 잘 봐. 요거 x, x, x 얼마? 3x. 그 다음에 요거 더하기 6인데 넘기니까 얼마?
6 빼주는 거잖아. 63. 그럼 x는 얼마 나오지? 3으로 나누면 되는 거지? 그래서 3분의 1이니까 얼마? 3, 2, 6, 3, 1은 이렇게 되겠지, 그지? 우리가 구하는 건 가장 큰 홀수니까 x 플러스 4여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21 집어넣으니까 25 나옵니다. 이렇게 찾아내는 거야. 됐죠? 됐죠? 그 다음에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관계식이라는 거 자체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5번 보자. 5번. 5번을 보게 되면 아, 이것도 말이 되게 길다. 현재 형의 예금액은, 아, 이것도 이렇게 좀 정리를 하자. 현재 형의 예금액은 12,000원입니다. 12,000원. 그리고 동생의 예금액은 2만원입니다. 2만원인데 형은 매달 2,000원씩 증가시키고 있대. 그 다음에 동생은 5,000원씩 예금한대. 형은 2,000원씩 매달 이렇게, 형은 2,000원씩. 그럼 그 다음 달은 14,000원, 그 다음 달 동생은 5,000원씩 25,000원, 그 다음 달 얼마? 16,000원, 그 다음 달 얼마? 30,000원. 이런 식으로 간다는 소리야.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할 때 몇 개월 후면 얼마 가는지 아니? 몰라. 그래서 X개월 후라고 얘기하자. X개월 후. 이거잖아. 그랬을 때 몇 개월 후 어떻게 하죠? 한 달이면 2,000원, 두 달이면 4,000원, X개월이면 2,000X. 그지? 그럼 형의 금액은 12,000 더하기 얼마? 2,000X가 되는 거야. 동생은 2만 더하기 얼마? 5,000X가 되겠지, 그지? 5,000X. 동생도 같이 입금시키고 있으니까. 그랬을 때 동생의 예금액이 형의 예금액의 2배. 관계식 써야 되는데 어떡하지? 라고 얘기하면 12,000 더하기 2,000X에다가 2만 더하기 5,000X잖아. 그지? 5,000X. 근데 동생의 예금액이 형의 예금액의 2배. 아, 그럼 곱하기 2 해주면 같아지겠구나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요거는 정리하면 24,000원이고 더하기 얼마? 4,000X고 그 다음 요거는 20,000원이고 그 다음 요거는 5,000X고, 그지? 그러면 요걸 여기로 넘겨줄까? 그러면 이거 얼마? 1,000X잖아. 1,000X. 요걸 여기로 넘겨줄까? 4,000원이잖아. 에이, 그러면 선생님 요거 요거 약분시켜도 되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X는 얼마 나온다? 4개월 후 나온다. 4개월 후. 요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지. 됐습니까? 4개월 후. 그럼 사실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문제풀이 방법 찾기로도 여러분들은 풀 수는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나 관계식을 세운다라는 개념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관계식 세우는 연습을 조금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풀어야 될 그냥 관계식 없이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자. 이거는 좀 지워놓고, 이제는 학생 수에 관한 문제인데, 봐. 학생 수. 이제 6번이지, 6번. 학생 수에 관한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학생 수를 증가시킨다라고 하는 개념을 볼 때, 선생님 요거 설명해 줄게. 돈이나 학생이나 똑같아. 봐. 내가 100원을 받고 있어요. 항상 매달 엄마한테 100원을 받고 있는데, 엄마가 이제 학년이 올라갔으니까 10% 인상시켜 줄게. 그럼 여러분들 암산합니다. 110원. 그지? 그런데 이렇게 계산해야 돼. 100 더하기 10% 인상은 100원에 대한 인상이잖아. 그러니까 100 곱하기 얼마? 100분의 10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110원이 나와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은 요걸 이렇게 계산하지 않고 그냥 암산만 한단 말이야. 근데 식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요렇게 표현할 줄 알아야 돼. 여기도 100, 여기도 100. 분배 법칙 할 줄 알잖아. 그러니까 1 더하기 100분의 10이다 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가야 여러분이 됩니다. 그래서 100, 100 곱하기 100분의 10. 그지? 그러면 엄마가 아유 너 공부를 너무 안 한다. 그래서 빼기 10%. 그럼 얼마 나와? 그럼 여러분들 암산하잖아. 90원이라고. 그지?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해서 빼기, 얘들아, 빼기 100 곱하기 100분의 10 해서 90원이 나오는 거거든. 이것도 식을 이렇게 표시해야 돼. 100으로 묶어놓고 요거 분배 법칙 1 빼기 100분의 10만큼으로 만들어준다 라는 개념으로 표시해야 돼. 그러니까 더하기, 그러니까 인상한다 그러면 이렇게 1 더하기 퍼센트만큼으로, 그 다음에 감소시킨다 그러면 1 빼기 퍼센트만큼으로. 근데 퍼센트는 숫자로 표현해서 문제를 풀어갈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6번 문제를 풀기 전에 왜 이거 얘기합니까? 라고 얘기할 때 이제 정리해 주려고 봐. G중학교는 올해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는, 얘들아 되게 중요한 단어, 작년에 비해서 뭐가 기준이니? 작년이 기준이야. 그지? 그러면 G중학교에 작년에 남학생 수하고 올해의 남학생 수하고 그랬을 때 봤을 때 남자, 여자, 그 다음에 전체 분명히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봐. 남학생은 10% 증가했대. 작년에 비해서니까 여러분들은 작년을 X로 놔야 돼. 그지? 그럼 X명인데 10% 증가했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X에다가 1 더하기 100분의 10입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작년에 여학생은 2명이 감소해서 전체적으로 5% 증가하였대. 그런데 작년에 전체 학생 수가 560명이래. 그러면 여학생을 몇 명으로 놓을까를 고민했는데 나왔지? 전체가 560명인데 남학생은 X명이니까 560 빼기 얼마? X가 되는 거야.
그런 상태에서 여학생은 2명이 감소했대. 그러니까 막 앞뒤로 왔다 갔다 그러대, 문제를. 2명이 감소했대. 그럼 560 빼기 X 빼기 2명이고, 그지? 전체적으로는 5% 증가했대. 560에 대해서 증가했다는 거야. 5%. 1 더하기 100분의 5만큼 증가했습니다. 그지? 선생님 이거 가지고 관계식 어떻게 풀어요? 잘 봐봐. 작년에 남학생과 작년에 여학생을 더해서 560 나왔잖아. 그러면 올해 남학생과 올해 여학생 더하면 이만큼 명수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지? 이게 관계식인 거야. 이게. 이걸 풀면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찾는 거 뭐니? 라고 했더니 올해 남학생 수 구하란다. 이거 찾는 거야. 그러니까 X 찾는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요거 찾는 겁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단어 작년에 비해서지. 그지? 그러면 문제를 풀어봅시다. 얘들아 이거 100분의 100, 100분의 10, 100분의 110, 그지? 100분의 110x, 그지? 곱하기니까 더하기, 이거는 더하기. 선생님 560에서 2 빼죠. 558. 558 빼기 x. 그 다음에 요거는 100분의 100, 100분의 5. 아, 이거 100분의 얼마? 105 곱하기 얼마? 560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여기까지 할 줄 알아야 돼. 그래 놓고 이제 x값을 찾는 거야. 알았니? 전체에다 100을 곱하자. 그러면 요거 100 없어지니까 얼마? 110x 더하기. 여기다도 100을 곱해야 되잖아. 그지? 그럼 100에다가 558 빼기 x. 그 다음에 100 곱해야 되잖아요. 곱하기 없어지네. 105 곱하기 560. 이렇게 하는 거지. 560. 선생님 계산해야 돼요? 계산해야 돼. 근데 선생님이 계산 안 하고 하려고. 봐. 110x에 더하기 요거 계산하면 55800 마이너스 얼마? 100x는 105 곱하기 560이잖아. 그지? 그러면 요거 계산하자. 요거 다 계산하자. 요거 계산하면 110에서 100 빼니까 얼마? 10x는 잘 봐. 5, 105, 105 곱하기 560에 빼기 얼마? 55800 이라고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야 되는데 105 곱하기 560을 하게 되면 5, 6, 30에 0에 6, 1은 6, 630에 그 다음에 5, 5, 25에 그 다음에 5, 1은 5. 그러면 5천 이게죠. 58,800명이야. 58,800명. 그러면 요게 58,800명입니다. 빼기 55,800명입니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3,000명 나온다고. 됐니? 그러니까 10x는 3,000명이니까 x는 얼마? 300명이 된다고. 그럼 답이라고 탁 써버린다고. 돼, 안 돼? 안 되지. 우리 뭐야? 올해의 학생 수. 올해의 학생 수가 이거라는 거 알잖아. 그지? 그러니까 올해의 남학생 수라고 얘기하게 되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110분의 110 곱하기 얼마? 300입니다. 그래서 약분 약분 시켜서 얼마? 330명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찾아낼 수 있어야만 합니다. 됐죠? 한 문제 푸는 게 이렇게 어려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간 걸려도 문제를 풀어낼 수 있어야만 하는 거지. 그지? 한 문제만 더 풀어보자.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돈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7번 보게 되면 7번은 여러분들이 이제 물건 계약하는 건데, 물건은 만들려고 하는 금액이 원가가 되겠지. 팔 때 여러분들이 남기는 이익이 있으면 정가가 되겠지. 너무 비싸게 팔면 안 되니까 할인가가 되는 거야. 할인가. 요 세 가지에 대한 용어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됐지? 어떤 선물 세트의 원가의 20% 이익, 아, 20% 올렸다는 소리지. 정가를 정한대요. 그럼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얼마? 20% 플러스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정가에서 600원을 할인했대. 그럼 빼기 얼마? 600원 할인했더니 원가에 대해서 10% 이익, 원가에 대해서 몇 퍼센트 이익? 플러스 10%의 이익이 있대. 선생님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식을 세워요? 근데 선물 세트에 뭘 구하래? 원가 구하래. 그지? 그럼 원가를 뭐라고 놓으면 돼? X. 그럼 정가는 20% 이익 붙였으니까 X에 1 플러스 100분의 얼마? 20이라고 놔야 되고, 할인가는 정가에 대해서 뺐으니까 X에 1 플러스 100분의 20에 대해서 빼기 얼마? 600인데 10% 이익을 붙인 금액과 어때? 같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X에 얼마? 1 플러스 100분의 10이 되는 것이랑 얘랑 같다라는 식으로 세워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식을 계산하자. 요거 100분의 100, 100분의 20. 그러니까 이렇게 100분의 120x 마이너스 600은, 그지? 요거는 원가에 대해서 10%, 100분의 110이겠지, 그지? 됐니? 전체에다 100을 곱해버려. 그럼 여기다가 얼마? 120x. 여기다 100 곱하면 마이너스 6만, 그지? 요거는 100 곱하면 110x. 그럼 요걸 넘겨줘. 얼마야? 110x니까. 110x 마이너스 하면 10x. 요건 얼마? 6만. 넘어가면 플러스 6만. 그러니까 x 얼마 나온다? 6,000원 나옵니다. 라고 찾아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활용 문제는 계획을 하지 않고서는 문제 풀기가 어때? 아주 어려운 거야. 알았지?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문제부터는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돼야 돼. 그래야 그 다음 문제를 풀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좀 완벽하게 풀어놓고 그 다음에 다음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